유부녀고 뭐고 가리지 않아 문 최정원, 밝혀진 여자 관계에 상간남 딱지 붙었다. 사람의 탈을 쓰고 어쩜 저렇게 당당한지 퇴출되어야 마땅하네요. 가수 겸 배우 최정원이 유부녀와 불건전한 관계를 이어왔다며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당한 와중에 최정원의 문어발식 연애에 대한 추가 폭로가 이어져와 누리꾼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진호는 사십 대 가장인 한 남성이 자신에게 제보를 해왔다면서 유명 연예인이 아내에게 보고 싶다, 술 마시자, 자주 보자와 같은 메시지를 보냈다. 전화도 자주 하고 집에도 자주 데려갔다. 물어보니까 결혼 전 사귀었던 사이인데 아내가 유부녀인 걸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접근해서 만났다. 이것 때문에 가정이 파탄났다. 아내는 아들을 데리고 친정에 가버렸다는 해당 남성의 주장을 공개했습니다. 당시 B씨는 최정원이 자신의 아내에게 보고 싶다, 술 마시자, 자주 보자, 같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다 등의 메시지를 보냈더라. 전화도 매일 하고 술도 먹여서 자기 집에도 자주 데리고 갔다. 나중에 아내에게 물어보니까 결혼 전 사귀었던 사이라고 주장했다. 이에 최정원은 이진호와의 인터뷰에서 그런 사실 자체가 없다. 사실이 아닌 내용이다. 라고 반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남성분이 동네 오빠, 동생 사이인 자신의 아내와 나의 사이를 오해한 뒤 금전을 요구하는 협박 문자를 보냈다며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소송을 건 남성의 부인이자 최정원과의 불륜설에 휩싸인 여성 역시 남편의 협박을 받아서 각서를 작성했으며 최정원과는 불륜 행위를 저지른 적이 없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칠일경 한 매체는 천구백팔십일 년생 올해 나이 마흔일 세인 그룹 운의 가수 겸 배우 최정원에 대한 불륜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이 매체에는 여성이 나와 자신과 최정원이 정서적으로 연애하는 사이였다고 폭로했습니다. 이 여성은 최정원과 연인 사이처럼 지냈지만 최정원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우리는 그냥 서로 좋아하는 사이라며 수차례 만나지 말자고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연락을 피하고 만남을 끊자고 하면 자신을 찾아와 회유하고 설득했습니다. 이런 만남이 수년간 지속됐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인터뷰 여성은 해당 매체를 통해 최정원의 문어발 연애를 공개했습니다. 최정원은 평소에도 거짓말을 잘했으며 다른 여자와 집에 들어가는 걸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이 여성은 최정원이 또 다른 유부녀와 지내는 사실을 지인들로부터 듣기도 했으며 팬들에게 받은 선물을 중고 거래 플랫폼에 올려 판 사실도 털어놨습니다.
심지어 해당 여성분이 언급한 유부녀는 최근 최정원과 상간남 소송으로 연루된 유부녀와 다른 여성이라고 합니다. 두 사람은 법적 공방을 예고했고 이후 구일 유튜버 이진호는 재차 최정원의 여성 편력을 문제 삼았다. 그는 지난해 삼월부터 유월 만난 여성들만 특정해 여자 관계를 살펴봤다. 훨씬 더 많은 제보가 왔지만 확인된 여성들만 이야기하겠다고 운을 띄웠다. 이어 미혼녀 세 명, 유부녀 두 명이다. 일. 사 년 만난 여성, 이. 삼 년 만난 여성, 삼. 장충동 누나, 사. 미국 여행을 간 연예인, 오. 한강 그녀 A씨다. 모두 신변 노출에 대해 두려움을 가졌다. 최정원은 기혼, 미혼을 가리지 않았다. 기혼 여성과 만날 때 그녀의 아이와 함께 동석하기도 했다고 말했다. 또 최정원은 한 여성을 만날 때 핑계를 대면서 만남의 시간을 두세 시간 끊어 여러 명을 하루에 만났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상당히 의존했다. 고가의 의류를 사고 싶다고 말하고 실제 구매로 이어졌다. 천만 원에 달하는 경우도 있었고 돈 많은 여성을 소개해달라고 직접 요구하기도 했다고 주장했다. 이진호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최정원은 엄마를 만나러 가겠다는 이유로 미국행을 택했다. 만나는 여성들에게 여행비를 받았다. 지금도 굉장히 유명한 톱스타 여자 연예인 씨씨와 함께 미국 여행을 즐긴 거다. 하지만 최정원은 한국으로 귀국해서는 또 다른 여성과 동침을 했다며 더 놀라운 사실은 최정원에게 체류비 및 경제적으로 도움을 준 여성이 씨씨의 집에 찾아왔다. 당시 최정원은 씨씨의 집에 머물고 있었다. 여성들끼리 실랑이가 벌어졌다. 씨씨는 미국 여행비, 호텔비 등 대다수의 돈은 내가 냈다고 반박했다. 씨씨는 그 사건으로 최정원과 헤어졌다고 주장을 이어갔다. 여기에 더해 이진호는 여성들은 최정원의 집까지 찾아가 청소를 해줬다. 모두 최정원의 여성 편력을 의심했다. 한 호텔 고급 식당에서 오십 대 여성과 함께 내리는 일도 있었다. 다섯 명 이외에 다른 여성들도 아주 많았다고 덧붙였다. 이 모든 논란에 대해 최정원은 아닌 걸 아니라고 증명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다. 아닌 사실을 인정하라고 요구하는 제보자의 일방적이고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의 배경이 무엇인지도 알 수 없어 더 혼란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냈다 라며 장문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또한 거짓을 말할 수밖에 없었던 동생의 행동과 그 배경을 아주 조금은 이해할 수 있게 됐던 것도 사실이나 여전히 논란의 상대방이 자행해온 모욕, 협박, 거짓말과 상상을 초월하는 명예훼손의 교사 행위를 반성하게 하려면 반드시 엄정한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한다는 생각에는 조금의 변화도 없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오랜만에 연락하고 만난 동생이 예전처럼 너무나도 반가웠던 제 주관적 입장과는 별개로 말과 행동을 좀 더 주의 깊게 하지 못한 부분 정말 깊게 반성하고 스스로를 돌아보며 개선하겠습니다. 라며 자신의 의도와는 다르게 말을 곡해하여 이해한 것은 인터뷰를 진행한 여성이라는 것을 짚고 넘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